이 킬로미터 앞 신갈 제이씨에서 원주, 인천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 이어서 백이십 미터 앞 오른쪽 도로입니다. 영동 고속도로 진입입니다. 삼백 미터 앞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오후 일곱 시입니다.
트럭 버스 타이어는 역시 금호타이어. 케이티에스에서 일곱 시를 알려드립니다.
Sunday Special. 매주 일요일 삼, 사 부 Sunday Special입니다.
일 킬로미터 앞 신갈 제이씨에서 원주, 인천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 이어서 백이십 미터 앞 오른쪽 도로입니다. 분홍색 차선으로 주행하세요.
이천이십육 년 화요일입니다.
이백 미터 앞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미국 시간으로 이월 일일 일요일.
육백 미터 앞 신갈 제이씨에서 원주, 인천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
오늘은 오전에.
이어서 백이십 미터 앞 오른쪽 도로입니다. 분홍색 차선으로 주행하세요. 영동 고속도로 진입입니다.
자, General Field 사 개 부문 중에서 Album of the Year 소개해드리고 있었죠. 자, Album of the Year 후보입니다. Clipse.
잠시 후 오른쪽 도로입니다.
샤키하고 트와이스가 결성한 힙합 그룹입니다.
이어서 백이십 미터 앞 오른쪽 도로입니다. 분홍색 차선으로 주행하세요.
Clipse.
영동 고속도로 진입입니다.
God Sort Them Out.
잠시 후 오른쪽 도로입니다.
앨범 타이틀 상당히
분홍색 차선으로 주행하세요.
자, Let God Sort Them Out 이 앨범에서 켄드릭 라마가 피처링한 Chains and Whips 이 곡 듣고 바랍니다.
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
This is culturally inappropriate.
일 킬로미터 앞에 시속 백 킬로미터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삼 점 구 킬로미터 앞 마성 아이씨까지 직진입니다. 육백 미터 앞에 시속 백 킬로미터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현재 주행도로는 영동고속도로입니다. 구백 미터 앞에 시속 백 킬로미터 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육백 미터 앞에 시속 백 킬로미터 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육백 미터 앞에 졸음 쉼터가 있습니다. 이 킬로미터 앞 마성 아이씨에서 마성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 수도권 제이 순환고속도로 진입입니다. 이백 미터 앞에 졸음 쉼터가 있습니다.
I'm not the candidate to vibe with. I don't with the kumbaya. All that talent must be God sent. I sent your back to the cosmics. The things I seen under my eyelids. Kaleidoscope trains, murder and sirens. Let's be clear, hip hop died again. Half of my profits may go to Rakim. How many Judases they let me down? At the West minds we right now. Therapy showed
일 킬로미터 앞 마성 아이씨에서 마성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
it also showed me two-time Gemini with the genocide. I'm generous, however you want it. I'll be the gentle kind. Gentlemen and gangsters connect. The agenda of mine. Move up out of here. The get gentrified. Heavy
육백 미터 앞 마성 아이씨에서 마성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 수도권 제이 순환고속도로 진입입니다.
Every song in the book of Genesis, let the sonics boom.
삼백 미터 앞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Residuals. Get off my genitals. They say I couldn't reach Gen Z. You Kids, you must be full of that ginseng. Here comes the chinch, yeah. They genetics been sent.
잠시 후 오른쪽 도로입니다. 수도권 제이 순환고속도로 진입입니다. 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 구백 미터 앞에 시속 백 킬로미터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십팔 그래미 Awards Album of
오 점 삼 킬로미터 앞 용인 아이씨까지 직진입니다.
뮤지션 티몬 월리스가 결성한 클립스, 힙합 클립스의 Love the
현재 주행 도로는 영동고속도로입니다. 육백 미터 앞에 시속 백 킬로미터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이 앨범에서 켄드릭 라마가 피처링한 Chains and Whips 들었습니다. 자, 지난주에도 얘기 드렸습니다만 Album of the Year 후보로 오르려면 시상 기준이 있습니다. 아, 음악에 참여한 아티스트 상 받을 수 있고요. 그다음에 피처링 아티스트, songwriter, 프로듀서, recording engineer, mixer, mastering engineer.
삼백 미터 앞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그러니까 이 앨범에 참여한 모든 사람에게 상을 주는 거예요. 어, 그 대신 단서 조항이 있습니다. 이 앨범에 참여한 지분이 전체 playing time의 이십 퍼센트 이상이어야 합니다. 그러면 반곡에만 참여하면 안 된다는 얘기죠. Album of the Year, 켄드릭 라마의 지엔엑스 앨범이 있습니다. 자, 광고 뒤에 이 앨범에 있는 싱글 차트 일 위에 올랐었죠? Scrabble. 광고 뒤에 듣겠습니다.
이렇게 대관령 전문을 절대 못 가자. 그럼 아삭하고 돌에 먹은 게 너무 마음에 들어. 품질 좋은 대관령 대추 오렌지 배추로 만드니까 우리도 빨리 주문하자. 우와, 양념 알타리 샤는 포장김치까지 다 있네. 일오사사 공삼오구 일오사사 공삼오구 검색창에 대관령 절임 배추. 지속 가능한 미래를 위해 조용히 발걸음을 내딛는 곳이 있습니다.
지에이치 경기주택도시공사는 기후위기에 대응하고 탄소 중립을 실천하며 친환경과 녹색 성장에 가치를
삼백 미터 앞에 안개주의 구간입니다.
지에이치 경기주택도시공사가 함께합니다.
최유라의 메디솔라 시대. 여러분, 오늘도 건강한 식사하셨나요? 나를 믿는 건강이 전문가들이 만든 영양 밸런스 식단 메디솔라와 함께 해보세요. 저 최유라도 케어 만든 똑똑한 맞춤 영양식단은
삼백 미터 앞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편해보세요.
이 킬로미터 앞 용인 아이씨에서 용인 방면 오른쪽 고속도로 출구로 진출하십시오.
건강해야 내가 안전해야 가족이 안심하지. 그래서 난 꼭 워킹
워킹 안전하고 보장하는 확실한 미래에 있다.
삼백 미터 앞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생각의 차이가 만드는 가치, 워킹, 워킹 안전화.
볼륨이 필요할 땐
일 킬로미터 앞 용인 아이씨에서 용인 방면 오른쪽 고속도로 출구로 진출하십시오. 분홍색 차선으로 주행하세요. 일 킬로미터 앞에 시속 사십 킬로미터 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육백 미터 앞 용인 아이씨에서 용인 방면 오른쪽 고속도로 출구로 진출하십시오. 분홍색 차선으로 주행하세요. 육백 미터 앞에 시속 사십 킬로미터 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잠시 후 오른쪽 고속도로 출구로 진출하십시오. 분홍색 차선으로 주행하세요. 이백 미터 앞에 시속 사십 킬로미터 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 현재 주행도로는 영동고속도로입니다. 삼백 미터 앞에 안개주의 구간입니다. 일 킬로미터 앞에 시속 백 킬로미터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 육백 미터 앞에 시속 백 킬로미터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 일 킬로미터 앞 용인 휴게소입니다. 이엑스오일 주유소와 이원 엘피지 충전소가 있습니다. 다음 휴게소는 십사 점 오 킬로미터 앞 처인 휴게소입니다.
카브라, 켄드릭 라마의 지엔엑스 앨범 Album of the Year 후보를 뽑았습니다. 자, 이번에는 리온 토마스의 Mutt 앨범이 올라있습니다.
그리고 타일러 더 크리에이터의 Chromakopia. 자, 리온 토마스의 Mutt 앨범에서는 앨범 타이틀도 Mutt고요. 타일러 더 크리에이터의 Chromakopia 앨범에서는 진짜 끝내 올랐었죠.
잠시 후 용인 휴게소입니다.
글로릴라, 섹트웨드, 릴 웨인이 피처링한 Sticky 두 곡 듣겠습니다. 먼저 리온 토마스.
일 킬로미터 앞 용인 제이씨에서 서울, 안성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 분홍색 차선으로 주행하세요.
She said, take your time, what's the rush? I said, baby, I'm a dog, I'm a mutt. She said, take your time, what's the rush?
최소 시간 경로로 안내합니다. 티맵 추천 경로로 안내합니다.